500, 500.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소울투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필리핀 보홀의 호핑 투어와 보홀 팡라오에서 여행할 만한 곳을 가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소울투어 채널을 구독하시면 즐거운 여행지 소개와 재미있는 볼거리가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500, two people. 1,500, two people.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Yeah, this.
호핑투어 패키지 가격은 버진 아일랜드, 돌고래, 바다거북 watching까지 1인 130달러, 우리 돈 17만원이며 현지 흥정 가격은 1인 750페소, 우리 돈 18,000원이었습니다. 같은 여행 상품인데 가격 차이는 9배가 났었네요. 그렇다고 탑승 배가 틀린 것도 투어 코스가 다른 것도 아닌데 이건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마지막 편에 패키지와 자유여행 가격을 총정리 비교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바닷물이 정말 맑고 깨끗하네요. 이날 기상 예보에선 소나기 80%였는데 동남아 날씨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제일 먼저 버진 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좀 흐리긴 했지만 이것 또한 너무 멋지고 운치 있었네요. 마치 아무도 오지 않았던 외계 행성, 미지의 세상처럼 느껴지더군요. 다음 이동할 곳은 발리카삭 섬입니다. 이 섬의 앞바다에서 스노클링을 하며 바다거북을 구경하는데요. 스노클링이 요금에 포함돼 있었지만 전 한 번도 수영을 해본 적이 없어 섬에서 구경만 했습니다. 이때부터 한국 돌아가면 꼭 수영 배워야지 다짐했었네요. 돌아가는데 갑자기 파도가 거세지면서 배가 크게 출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사히 돌아왔지만 오늘은 일기예보가 정확하네요. 금세 비가 그치네요. 동남아 여행 시 우의는 필수입니다. 이날 일정은 언제 또 비가 올지 몰라 맥주 한잔하며 끝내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할 게 없나 싶어 일단 나가보기로 했어요.
My friend, this one, Kurisango, ticket, full. One people, 2,000.
No.
<laughs> Okay, two people, 3,000. Ubek, discount.
2000.
Very.
알이 왔다 갔다 하잖아, 지금. 어, 저거라.
고래상어를 2명 3,000페소 하기로 했다가 6,000페소로 바꿔 짜증이 났네요.
Now, now. How long time?
택시 같은 승용차를 빌려 4시간 동안 팡라오 관광지를 여행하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2,200페소 우리 돈 5만원 정도인데 더 싸게 흥정할 수도 있을 듯 하네요. 첫 번째 찾은 곳은 세인트 오거스틴 성당입니다. 1500년도에서 1800년쯤 지어진 성당이라 하네요.
15. Yes, 1595.
두 번째로 간 곳은 조개 박물관이며 입장료는 1인 100페소, 우리 돈 2,400원입니다.
Do you want me to explain about shells or take video?
그냥 큰 조개가 아니고 대왕 조개였네요. 사실 볼 게 많았던 곳은 아니었고 큰 조개가 대부분이라 실망했습니다. 오늘의 히든 여행지 히낙다난 동굴입니다. 가격은 1인 입장료 수영 포함 125페소 우리 돈 3,000원이네요.
Mango shake banana. 50, 80, 100.
크기별 망고주스 가격이며 작은 것부터 50, 80, 100페소입니다. 여기가 히낙다난 동굴 출입구이며 오기 전까지 동굴 수영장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Thank you. Be careful going down.
동굴 구경만 하는 줄 알고 왔었지만 수영장을 보게 되니 너무 신나고 신기했습니다.
동굴 안에 박쥐도 있었네요. 아니 훤히 비치는 맑은 물을 보니 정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수영도 못하고 수영복도 없었지만 여기까지 와서 수영 못해본다면 후회할 것 같아 입구에서 수영복 구매 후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3, 2, Mga mindugay or survive sila. Compress gamay. Smile. Nariyo don't move lang second
구명조끼를 입었지만 발이 땅에 닿지 않아 너무 무섭고 당황했었네요. 옆에 계신 외국분이 살려주셨네요. 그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잠에는 좀 더 입고 싶어.
다시 한번 더 들어가고 싶어 촬영자님과 같이 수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벌꿀 농장입니다. 벌꿀 농장이라기보단 관광객을 상대로 하는 벌꿀 판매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거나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